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김문수가 어떤 사람인지를 알게 되면 아, 김문수를 좋아하지 않을 수 없다. 아, 김문수가 어떤 사람인지를 알게 되면 아, 그를 존경하지 않을 수 없다. 어떤 사람일까요? 아, 김문수는 완전체 인간에 가깝다. 아, 그는 인격적으로나 능력적으로나 흠잡을 데 없는 완전 무결한 인간이다. 정치적으로는 상당한 정치력을 아, 겸비하였음이 보수의 무덤이던 부천 소사에서 내리 삼선을 하고서 후배에게 양보할 때까지 대단한 의정활동을 하였으며 대한민국을 지투의 반열에 올릴 수 있는 능력자임이 이미 경기도지사 시절에 검증된 참사람이다. 이것만 보면 금수저 출신 같아 보이지만 그의 청춘 시절은 정의와 인권에 충실한 투쟁의 역사였다. 찢어지게 가난한 칠남매 중에 여섯 번째로 태어나서 잠을 설치면서 아르바이트를 하면서 형제자매 중 유일하게 대학에 진학했다. 그러나 유신반대 투쟁으로 제적 후 복학이 되었으나 민청학련에 연루되어 또 제적되면서 학업은 포기하고 위장 취업으로 노동계에 투신하여 노동운동의 전설이 되었다. 그럼 요즘 같은 귀족노조가 아니라 정말로 노동약자의 권익보호를 위하여 투쟁한 진정한 노동운동가인 것이다. 서노련 지도위원 자격으로 참여한 천구백팔십 년 오월 삼일 인천에서 있은 직선제 개헌투쟁을 주도한 혐의로 구속되어서 이 년 이상 투옥되어 고달픈 옥고를 치렀다. 그때 보안사에 잡혀가서 인간으로서 도저히 감내하기 힘든 고문에 거의 죽음 직전까지 갔음에도 심상정 등의 후배 은거지 등을 불지 않았다는 얘기는 유명하다. 그의 의리와 참된 인간성을 알 수 있는 대목이다. 서슬퍼런 독재 정권에서도 머리를 숙이지 않았고 정의와 인권을 외쳤던 자이며 참된 용기를 잃지 않고 굴하지 않은 초인적 인간이다. 노동운동을 할 때나 국회의원이 되어서나 도지사 시절에도 그는 언제나 약자와 서민의 편이었다. 도지사로서는 철원에 있는 한센마을을 찾아 일박을 한 유일한 사람이며 진정으로 그들의 아픔을 함께하고 그들의 고충을 해결하려 노력했다는 것은 성인의 반열에 오를 수 있는 인성의 소유자임을 보여준다. 천구백구십사 년 복학으로 비록 늦깎이로 서울대 경영학과를 졸업하였지만 경영학도답게 경기지사 시절 팔 년 만에 이룬 성과는 엄청나다. 삼성반도체 평택 유치, 여주 하이닉스 유치, 판교 테크노밸리 조성, 지티엑스 철도 설계 및 착공, 광교 신도시 개발, 파주 엘지 디스플레이, 광역교통 연계망 설계, 이루 말할 수 없는 거룩한 업적을 이루었다. 이런 점에서 만약 김문수가 대통령이 된다면 우리나라는 제이의 경제 기적을 낼 것으로 확신한다. 노조와 사법 리스크로 우리나라 기업들이 외국으로 탈출하거나 외국 기업 유치에 어려움이 있는 조건들을 해결할 수 있는 능력의 소유자이며 우리나라가 보유하고 있는 초일류 세계적 제조업의 기술혁신 알앤디를 접목시켜 획기적인 초격차를 벌릴 수 있는 구상과 능력을 겸비한 사람이다. 그는 경기도를 탈바꿈시켰듯이 대한민국을 다시 한번 탈바꿈시킬 지도자임이 분명하다. 그의 따뜻한 애민정신은 성장의 낙수효과가 서민층으로 스며들도록 할 것이며 풍요로운 나라를 비로소 만들 유일한 지도자라 나는 생각한다. 지금까지는 성장에 목매어 왔으나 이제는 성장과 분배의 안분이 중요하다는 것을 누구보다도 실천적으로 체험한 사람이 김문수다. 그러면서 겸손하여 과거의 행적과 실적을 스스로 자랑하거나 정치에 이용하지 않았으며 민주화 운동과 관련하여 어떤 보상도 거절한 순수한 정신과 맑은 영혼의 소유자다. 무엇보다도 김문수는 청렴결백하다. 국회의원 십이 년, 도지사 팔 년을 한 사람이지만 일반 중산층보다 가난하게 산다. 그의 재산은 겨우 십억 원에 불과하다. 지금은 이 나라의 위기를 구할 수 있는 인물로서 이 이상 적합한 인물이 어디에 있는가? 지금은 비상시국이므로 안정적 관리형보다는 능력과 돌파력을 갖춘 행정형 인사가 제격인 시기임을 우리는 간과해서는 안 된다. 김문수는 이와 같은 능력을 겸비하였음에도 언론의 지원이 없어서 국민들이 제대로 알지 못하고 있으나 이번 비상계엄과 탄핵 정국이 대권주자로 만들어준 계기가 되었다. 김문수는 가장 낮은 곳에 국민들을 보듬을 수 있는 삶의 궤적을 웅변적으로 실천적으로 살아온 사람으로서 좌우통합 그 자체라 할 수 있다. 그는 현재 우리나라의 산업 잠재력이 위협받고 있는 현 상황을 타파하여 어느 나라도 따라올 수 없는 획기적인 발전을 이룰 수 있는 지도자이며 절체절명의 국가적 이 난국을 타개할 수 있는 강단과 결기를 갖추, 고루 갖춘 지도자임이 분명하다. 자, 지금 김문수가 어떤 사람인가를 정말로 아, 적나라하게 잘 보여준 글입니다. 아, 김문수는 삼성 반도체를 평택으로 유치하고 여주 하이닉스를 유치하고 판교 테크노밸리를 조성하고 지티엑스 철도 설계 및 착공을 해내고 광교 신도시를 개발했으며 파주 엘지디스플레이 산단을 만들고 광역통계, 광역교통 연계망을 설계하고 그야말로 경기도지사 시절 경기도의 엄청난 변화를 이루었던 사람입니다. 어떻게 보면 오늘날의 경기도는 아, 김문수 때문에 가능했다고 봐야 됩니다. 이런 사람이 바로 김문수라는 겁니다. 아, 또 김문수는 민주화 운동을 했다고 해서 그걸 자랑한 적도 없고 보상금을 받은 적도 없으며 아, 그야말로 그가 봉천동에 오십구 제곱미터, 그러니까 이십사 평형 아파트, 그것이 사실상 전 재산이고 다만 자기가 노후를 위해서 마련했던 몇억 원의 예금, 그것이 김문수의 전부입니다. 국회의원을 십이 년 지내고 그리고 경기도지사를 팔 년이나 지내고 그랬음에도 불구하고 재산이 사실상 집 한 채가 거의 전부인 이런 사람은 정말 천연기념물과 같은 것입니다. 더군다나 김문수는 말이죠, 모든 사람에게 겸손하고 그리고 약자를 보듬을 수 있는 이런 사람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한센인 마을을 가도 어떤 사람들은 잠깐 삐쭉 갔다가 나오는데 이 사람은 거기서 일박을 하면서 그들과 함께 밥 먹고 그들과 함께 잠자며 그들을 보살폈던 사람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위대한 영혼의 소유자이며 아, 김문수는 그야말로 대통령이 된다면 이 성장과 그리고 분배라고 하는 두 가지를 다 잡을 수 있는 사람이라는 겁니다. 원래 성장도 중요하고 분배도 중요합니다. 그런데 성장을 해야만 분배를 할 수 있는 거고 또 분배가 또 필요한 겁니다. 성장만 하고 분배를 안 한다면 몇 사람만 잘 사는 나라가 되어서는 안 되죠. 그래서 성장과 분배, 다시 말해서 아, 새는 좌우의 날개로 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좌파들이 말이죠, 우쪽 날개는 필요가 없는 듯이 좌파만 키우고 있어서 이 나라가 지금, 아, 지금 떨어질 수 있는, 날지 못하고 떨어질 위기에 있습니다. 그런데 김문수는 새는 좌우의 날개로 난다는 거, 즉 좌파 우파를 다 해본 사람이며 그리고 좌파의 위험성을 알고 있고 우파의 필요성을 알고 있고 또 우파만 갖고도 안 되는 거고 좌파, 다시 말해서 여기서 분배도 어느 정도 필요하다는 것을 알고 있는 사람이고 이거를 균형적으로 실천할 수 있는 사람인 것입니다. 따라서 김문수야말로 이 시대가 꼭 필요로 하는 그런 지도자상이고 이 시대가 필요로 하는 그런 대통령상이라고 이 글을 쓴 사람은 얘기하고 있습니다. 아, 이 글은 국민의힘의 지금 마이너 갤러리에 올라온 글입니다. 아, 그래서 이 사람은 이 글의 제목을 내가 찌보다 김문수를 더 좋아하는 이유, 내가 좌파이지만, 이 사람은 자기가 좌파라고 말했습니다. 자기는 좌파이지만 이재명보다 김문수를 더 어, 또 지지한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정확히 제목이 뭐냐면 진보인 내가 김문수를 지지하는 이유, 진보인 내가 김문수를 지지하는 이유, 이것이 이 글의 제목입니다. 그리고 또 어떤 글, 제목으로는 좌파인 내가 찌보다 김문수를 지지하는 이유, 이렇게 써놨는데요. 어쨌든 이 글 쓴 사람은 자기가 진보랍니다. 그래도 불구하고 더 김문수를 지지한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 글을 보고 어떤 생각이 드십니까? 김문수의 진면목을 우리가 알려야 되겠다는 생각이 들지 않으십니까? 저 지금 좌파 언론들은 김문수의 이런 진면목을 알리지 않고 있습니다. 강신업티비입니다.